자, 일단은 오늘 패키지를 구매하신 게 이제 저희 길드 이제 리신님, 예, 리신님 패키지 구매하셨고요. 어, 잠깐만요. 초대박 월간 은하 이거죠. 샤카투의 보물꾸러미거든요. 이게 뭐냐면 삼만 삼천 원인데 월간 삼 회 구매, 아니 그 주간 삼 회 구매죠? 주간 삼 회 구매고 오늘 나온 게 구만 구천 원짜리죠. 예, 세 개 더해서 구만 구천 원. 오케이, 이거죠. 샤카투의 보물꾸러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뭐냐면 이 중에서 <laughs> 랜덤이에요, 님들. 와, 존나 확률, 이게 확률표를 한번 볼게요. 어? 확률표 한번 볼게. 아, 로또죠, 로또. 어딨어, 확률표. 여기 있지. 십팔 퍼센트, 십팔 퍼센트, 십오 퍼센트, 십오 퍼센트, 십 퍼센트, 십 퍼센트, 오 퍼센트, 오 퍼센트, 이 퍼센트, 이 퍼센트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? 이천백 퍼, 이천칠백만 원. 그러니까 삼만 삼천 원 하나로 이천백 퍼이 나올 수도 있는 거야. 이거, 이거 나오면 손해지. 어. 십삼억, 이 퍼센트. 이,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, 열 개거든요? 열 개 중에 하나가 나온다는 거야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내 손가락아 잘하자. 내 손가락아 잘하자. 할 수 있다. 간다. 가자! 제발! 육억 팔천 나왔는데요? 야, 십 퍼센트짜리 나왔다. 잠깐만. 지금 일억당, 일억당 사천 원이라 그랬지.
어... 그래도 손해인가? 이게 나와야 그나마 이득 보는 것 같은데? 여기 있게 나와야? 육억 팔천짜리. 그래도 좀 윗건 안 나, 위에 건 안 나왔네요. 위에 건 안 나왔어요. 그냥 펄로 나와야 될 것 같다, 이거. 차라리 은하보단 펄이 나을 것 같은데? 간다. 가자! 삼천육백? 어? 아! 삼천육백. 마지막! 아! 음... 이거 근데 약간 내가 봤을 땐 아까 좀 그래도 괜찮은 패키지라고 생각했거든? 근데 이거 괜찮으시겠어요, 오코 형님? 이거? 사... 어우씨. 와, 이거 너무 차이가 심해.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패키지 세 번. 어, 괜찮아요. 삼 회 구매 일단 한번 봤습니다, 님들. 이거 한번 궁금, 좀 괜찮으신 분들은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런 결과만 없으면. 음.